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
그리고 상대방의 종족은 테란. 프랙처. 이 맵에서는 제가 올인한 게 알려드릴게요.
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 광물이 부족합니다.
프랙처라는 가까운 맵에서 쓰기 좋은 맵인, 조, 좋은 빌드인데, 일단 이 맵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
인구수가 막혔습니다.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.
전진 병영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대군주는 이런 곳에다가 서치를 하고, 두 번째 대군주는 이런 곳에다가 서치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일벌레가 나오면은 가스랑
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
산란못 올려주세요. 타이밍은 한 사십오 초쯤 되겠네요. 사십육 초? 사십팔 초? 그래서 이제 일벌레를 인구수 십팔까지 찍어주는 겁니다. 가스 넣으시고요. 지금 이 일벌레 있죠? 이거 나오는 걸로 앞마당을 가세요. 그 다음에 이걸로 앞마당을 건설하면 됩니다.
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
난 상대방 전진병영이 없는 것 같으니까 일벌레 한 마리만 찍고 저글링을 한 마리 찍고 여왕을 찍으면 돼요.
광물이 부족합니다.
그 다음에 저글링 또 찍고, 그럼 저글링 총 네 마리죠? 그 다음에 여기서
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
바로 찍어줍니다. 그 다음에 바퀴석을 올리세요.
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
그 다음에 저글링은 돌리시면 됩니다. 상대방 사신을 피해서.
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
그리고 대군주 찍어주시면 됩니다. 대군주 찍고 일벌레 한 마리 더 찍으시면 돼요.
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 다음 여왕은 내려오시고요. 상대방이 해병이니까 여왕이 내려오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병 잡아줄 수 있으면 잡아주고요.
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
그 다음에 바퀴를 찍으시면 됩니다. 대군주 한 마리 찍어주고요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
바퀴는 총 일곱 마리까지.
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
지금 제가 총 일곱 마리 찍었어요. 앞마당 거까지 합해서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진화.
그 다음에 이제 후속으로는 저글링만 찍으면 돼요.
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
상대방이 지금 벙-, 벙커를 지었잖아요. 이거 의미가 없어요. 어차피 괴멸충도 한 마리 있고 저글링이 이제 달라붙으면은 굉장히 세기 때문에. 그리고 제일 앞에 있는 걸로 괴멸충 만드세요.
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
제일 앞에 있는 바퀴 한 마리를 괴멸충으로 만들고 후속, 후속으로 계속 저글링만 찍으세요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
자, 그 다음에 이제 갑니다. 저글링을 앞장 세우고 가면 돼요. 여기서 벙커에다가 담즙 한번 뿌려주고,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담즙 뿌리고 괴멸충 한 마리 더 만들어도 되고요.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은 상대방이 이제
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
내가 저글링을 돌리니까 사신이 돌아올 거란 말이에요.
인구수가 막혔습니다.
그러면은 이제 그 저글링을 막으려고 사신이 돌아오는 동안 바퀴속으로 올려서 사신이 저글링을 막고 다시 정찰하려는 순간 이미 바퀴는 찍혀 있는 거죠.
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 인구수가 막혔습니다. 제발 대군... 광물이 부족합니다.
그러면 이제 그때 보면은 테란 입장에서는 늦으니까 막으려고 하면은 최선의 판단을 해야 되는데, 아마추어 분들이 최선의 판단을 하기에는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좀 하기 힘들죠.
광물 대출은 불... 광물이 없는데 자꾸 광물이 부족...
저걸로 내 마리 살릴 수 있으면 살리는데, 음, 만약에 살릴 수 있으면 살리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러니까 앞마당에 일꾼을 찍잖아요. 이제 견제를 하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신이 돌아오잖아요. 그때 사신이 돌아오는 시간을 생각을 해봐서 이때쯤이면 돌아오겠다 싶을 때 저글링을 흐트, 흐트러 놓으면 돼요. 그럼 사신이 또 그 찾으려고 가다가 시간 소비하면은 이제 바퀴가 보이겠죠? 바퀴가 이제 출발하겠죠? 쟤 뭐라는 거야, 외국인들. 저거 사이클론 나오면 막혀요. 사이클론이나 상대방이 정찰을 빨리 했을 때, 그러니까 사신으로 저, 저글링으로 사신을, 어, 어그로를 끌어야 되는데 어그로를 못 끌고 사신이 정찰을 바로 했을 때 그럼 막혀요.